코 속에서 냄새가 나신대요. 이것도 코 질환 중 하나일까요? 라고 물어보시는데, 그런 분 되게 많죠. 가끔 코에서 이렇게 썩은 내가 나지, 이렇게 코에서 이렇게 뭐 화장실냄새가 나지, 쓰레기냄새가 나지, 이런 분, 악취가 난다고 하신 분 있잖아요. 그거는 보통 코 속에 염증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. 뭐 가장 대표적인 건 축농증이죠. 축농증 중에서 특히 이 곰팡이성 축농증 이런 것들은 코 냄새 되게 많이 나거든요. 그래서 코 속에서 냄새가 날 경우에는 당연히 코에 염증을 좀 의심해 봐야 되는데, 뭐 잠깐 나다 마는 거는 괜찮은데, 지속적으로 코에서 계속 자주 냄새가 난다고 느끼실 때는, 그리고 냄새가 나면서 다른 증상들, 뭐 아주 찐득한 누런 코가 넘어간다든지 풀면 나온다든지, 뭐 이런 데가 뭐 붓는다든지 귀가 먹먹하다든지 뭔가 다른 코 증상을 동반하면서 코에서 냄새가 난다면 그건 거의 코에 뭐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. 그럴 경우에는 한번 검사를 받아보셔서 원인을 찾아보고 해결하시는 게 좋아요. 근데 가끔 날 때가 있어요. 그냥 뭐 매일은 아니고 그냥 가끔 날 때도 있고 안 날 때도 있고, 그런 경우에는 사실 뭐 염증보다는 코가 좁은데 건조할 때 또 그런 냄새가 좀 많이 나거든요. 그래서 코 구조가 좁은데 지내시는 공기가 너무 건조하고 먼지 많고 이러면 코가 바짝 마르면서 그럴 때 또 냄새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뭐 약이나 이런 거보다는 이제 코 보습하고 연고 바르고 이렇게 하시면 좀 좋아질 수도 있어요. 이해되시죠?